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TN 뉴스의 김학도 앵커입니다. 자, 오늘 HTN 뉴스에서는요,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포커 대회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일본도 최근에 포커 시장이 급속도로 커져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일본의 포커 대회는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일본을 대표하고 있는 JOPT라는 대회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해탄을 건너 일본의 소식을 전하고자 저희 HTN 뉴스의 도쿄 특파원 박재형 특파원이 현지에서 그 소식을 전하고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재형 특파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재형 특파원.
네, 안녕하세요. 일본 JOPT 현장에 나와 있는 박재형입니다.
네, 그 대회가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 1월 4일부터 8일까지 도쿄 신주쿠에서 열리는데요. 오후 3시 콜로서스를 시작으로 45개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곳이 일본 어디에 있는 대회장이죠?
네, 여기는 니시 신주쿠라는 곳이고 스미토모 빌딩 1층에서 대회가 열리는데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대회장이 굉장히 넓고 깨끗하고 좋아요.
いつまでも忘れられないこの経験のおかげで別人この 成長。
JOPT 하면은 떠오르는 파랑색 클로버.
Baby, look at me, I'm a fighter. もう壊れないこれからは騙されやしないお前のおかげで別人この成長。
네, 대회장은 이런 느낌입니다.
Baby, look at me, I'm a fighter. もう怖くない。
대회장이 굉장히 넓고 깨끗하고 건물도 되게 좋아요.
深く 荒れるかの世界。
여기는 final table이고, 오, final table 앞에 트로피들.
この業界のリアリティ。敵が味方に見えるから本能に従うしかない。
JOPT 하면은 클로버죠. 트로피가 예뻐요, 굉장히. 이런 느낌입니다.
Money's on your mind. It's the end and dollar signs. And I trusted you, but instead you taught me how to fight.
와우. 저기 반가운 얼굴이 있네요.
でも忘れら れないこの経験のおかげで別人この成長。
네, KSOP 팀 프로죠.
Baby, look at me, I'm a fighter.
강원규 선수.
もう壊れないこれからは騙されやしないお前のおかげで別人この成長。
그리고 아까 김승렬 선수도 있었고, 루이도 오고, 루이님도 오고, 여기 또 닉네임 건맨 있으시죠?
Baby, look at me, I'm a fighter. もう 怖くない。もう怖くない。
한국 분들도 좀 있어요.
I'm a fighter.
한국에서 오늘 오시는 분들도 많고 주말에 또 오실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はい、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今回、JOPT 参加しに来ました。で、まずは、韓国のみんなにちょっと自己紹介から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じめまして。JOPT でアシスタントディレクターやっている中村春彦と言います。
中村春彦さん。
はい。
中村さん。はい。中村さん。今回、2024年の初の JOPT 大会ですよね。
はい。
1月4日から8日まで。
はい。
合ってますよね。
やってます。
簡単に JOPT の紹介お願いします。
はい。JOPT は、日本で一番大きな大会として、世界に誇れる大会を目指しています。で、今回の1月の JOPT は、メインイベントのプライズが1億円と日本で総額一番のなりました。
1億円。
1億円です。
メインイベントが1億円ですよね。
メインイベントです。はい。
あー、じゃあ大体1位になったらどれぐらいですかね。
1位だと2000万円ぐらいです。
2000万円ぐらい。
はい。
じゃあ2億ウォンですよね。
ウォン。はい。2 億ウォンです。
ああ、なるほど。いいですね。次の大会はいつですか？
次の大会は、東京だと、4月の27から、5月の6日のゴールデンウィークです。
あ、また4 月ありますよね。
はい。
あー、また来ますね。
またお待ちしてます。
<laughs> じゃあ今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頑張ってください。
네, 이상 일본에서 박재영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 분들 머니인들 많이 하시고 그리고 파테도 많이 가실 거라고 생각해요. 중간중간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일본 JOPT 대회 소식을 간단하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박재형 특파원이 JOPT 대회가 끝날 때까지 그 대회 소식을 우리 HTN 뉴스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재형 특파원 수고 많으셨습니다. HTN 뉴스 오늘 JOPT 뉴스 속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누구도 걸어가지 않는 그 길을 뚜벅뚜벅 외롭게 걸어간다. 쓸모없는 일이라 비웃어도 나를 믿어라. 인생은 한 번이라 아쉬움만 남는 것. 오늘을 불태워 내일을 밝히리라.